네, 오늘은 이제 주택 임대차에서 쉽게 접하는 사례를 좀 통해서 이제 관련 개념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2015년 5월 달에 이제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임대차 기간은 2년, 그리고 보증금 1억 원에 이제 전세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었고, 이제로부터 2년이 지난 2017년 5월 전후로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별도로 이제 계약 갱신에 관한 언급이 없어서 이제 묵시적으로 이제 갱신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갱신된 기간은 이제 2019년 5월까지겠죠. 다만 이제 2019년 3월, 그러니까 만기되기 1개월 훨씬 이전인 2019년 3월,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나 더 이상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이제 해당 날짜에 보증금 반환을 해주세요 라고 통보를 하게 되었고, 이제 이사 날짜가 돼가면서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달라라고 하는데, 임대인은 갑자기 이제 세입자가 구해지지 않았다 거나 아니면 이제 너가 이제 통지한 때로부터 3개월이 이후 지나야 이제 효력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때 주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지금 임대인의 이러한 주장 맞을까요? 그리고 임차인은 그러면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말씀드린 사례는 이제 여러 쟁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묵시적 갱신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임대인이 이제 보증금 반환하지 않는 경우 이제 내용증명 발송이라든지 임차권 등기 명령, 그리고 지급명령이라는 보증금 반환 청구 등과 같은 여러 쟁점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볼 부분은 이제 묵시적 갱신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이렇게 자동 갱신이라든지 묵시적 갱신이니 이렇게 한 번씩 얘기를 한번 들어봤을 때고, 또 실제로 이제 계약서에 명시된 경우도 있고 아니더라도 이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상세하게 또 들여다보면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헷갈려 하시거나 이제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 관련 조문을 토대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부분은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입니다. 6조에서는 이제 제1항으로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이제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1개월 전까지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또한 같다. 그리고 제2항에서는 제1항의 경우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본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를 토대로 임대인은 이제 임대차 기간 만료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그리고 임차인은 만료 1개월 전까지 상대방에 대해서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라는 표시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임대차 기간 효력을 2년 더 주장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제 다음 부분입니다. 이제 갱신된 기간에서 과연 이제 뭐 좀 나가고 싶은데 아니면 내보내고 싶은데 이 기간을 좀 묶여 있어야 되는지 중간에 나갈 수 없는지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 자, 먼저 임차인부터 살펴보면 임차인은 갱신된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 의사표시를 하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제정 목적을 한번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국민의 주거생활 안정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제 제정된 법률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사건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갱신돼서 보장된 임대차 기간을 본인 스스로 이제 나 나갈게요 라고 하는 거는 한편으로는 이제 주거생활을 불안정하는 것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의 이러한 임의 해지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관련 조문을 한번 살펴볼 텐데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의 2에서 보면 제1항, 제6조 제1항에 따라서 계약이 갱신된 경우 같은 조 제2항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그리고 제2항, 제1항에 따른 해지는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차인은 이렇게 임의로 해지를 할 수가 있겠지만 다만 그 효력 자체는 3개월이 지나야 발생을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 뭐 우리가 이제 종료를 할 수는 있겠지만 다만 3개월 정도의 이 기간 동안은 임대인에게 그 기간을 보장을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이겠죠. 이 기간은 뭐냐면 한편으로 이제 임대인은 뭐 2년 동안 이제 다시 임대차 기간이 존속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텐데 갑자기 이제 임차인으로부터 이렇게 해지 통보를 받게 되면 임대인은 좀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임대인의 이런 시간을 좀 보장해주는 측면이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간 동안 뭐 세입자를 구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보증금 반환에 필요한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마련할 기간을 좀 보장해주는 측면이 있겠죠. 그래서 해당 기간 이후에 임차인은 이제 뭐 최종적으로 이제 해당 기간 이후에 임대차가 이제 종료가 되는 효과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서 이제 질의 내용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임대인이 이제 너가 이제 갱신을 하지 않겠다라는 표현 이후에 3개월이 지나야 효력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즉 그 이후에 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만일 이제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이게 갱신이 되게 되었고 그 기간 중간에 임차인이 나간다라고 할 때는 임대인의 이러한 주장은 타당합니다. 다만 지금 앞서 말씀드린 사례는 갱신된 기간에서 이제 갱신된 기간의 만료 1개월 전에 이제 임차인의 통지가 있었기 때문에 제6조의 2에 따라 이제 해지가 아니라 6조에 따른 이제 갱신하지 않겠다라는 통지였기 때문에 임대인의 이러한 주장은 타당하지가 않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뭐 이제 세입자가 구해지면 뭐 주겠다라는 부분은 일상생활에서 이제 많이 얘기가 듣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거는 이제 타당한 뭐 내용은 아니긴 하고요. 만에 하나 이제 임대인이 이렇게 주지 않는 경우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실질적으로 금전을 지급받기 위해서 지급명령 신청이라든지 아니면 보증금 반환 소제기 등의 절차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자, 한편으로 이제 우리가 뭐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라는 부분, 뭐 계약을 해지하겠다라는 부분을 뭐 구두로 통보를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다만 이 경우에 뭐 이제 실질적으로 이 해당 뭐 기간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내가 이러한 사실을 통지했다라는 것을 입증한 자료가 전혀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문자로 통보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전화를 하는 경우에는 이걸 녹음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뭐 내용 증명을 통해서 확실하게 좀 발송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